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오늘 또 요즘에는 코로나로 인하여 어, 수선 물량이 조금 줄었긴 하나 겨울 시즌이 끝났는데 가죽류, 특히 양피 가죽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편입니다. 자, 이 지금 보시는 양피 가죽 점퍼도 어, 고객님이 독일서 구입 오셨다 하는데 상당히 얇은 양피 가죽입니다. 어, 알마니 가죽 점퍼네요. 자, 소매 기장을 사 센티미터 정도 올립니다. 길이가 지금 상당히 긴 편인데 음, 사 센티미터 정도 올리는 수선입니다. 자, 자, 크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나 명품인 만큼 좀 신경 써서 해야 되겠죠. 자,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사 센티미터 가량 올린다 그랬습니다. 사 센티미터 되면은 일반 정도입니다. 일반 정도 표시하시고, 여기는 가죽류에는 분초크를 해야 됩니다. 초초크를 하면 지워지지 않습니다. 분초크로. 자, 됐고, 소매를 분리 먼저 하시고, 자, 트는 작업은 다 됐습니다. 반드시 음, 가죽류는, 가죽 종류는 다림질을 먼저 해볼 때 조심하고 해야 됩니다. 가공이 잘못됐는 거는 이상한 가공 처리되는 건 스팀이 가면 바로 줄일 수가 있으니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요 부분이니까는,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시집을 먼저 자릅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알마니 제품인 만큼 그 모양 멋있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자, 단도 커팅, 그리고 뒤접기, 심지 붙이기. 시접을 이렇게 들고 붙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시접을 들고 여기까지고 단을 꺾어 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항상 각목천 같은 걸 덮어서 다림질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집에서 해보시더라도 이렇게 천을 준비하셔서 그래야지만 가죽 종류는 가죽 종류는 안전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과정까지. 자, 반대편 소매. 자, 시접을 이렇게 펼쳐서 다리고, 펼쳐서 다리고, 다시 테이프 붙이기.
자, 여기 시접까지 반드시 시접까지 붙여야 돼. 연결해서 붙이면 안 됩니다. 왜냐, 겉으로 보면은 시접이 있는 부분에는 이렇게 연결해서 붙여보면 이 부분이 덜 떼는 느낌이 납니다. 절대 그걸 붙이면 안 됩니다. 항상 시접이 있는 부분은 끊고 또 다시 하고 이렇게. 자, 여기 단 이렇게 굉장히 가공이 얇게 된 양피 가죽이네요. 가공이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누릅니다. 자, 그리고는 안감을 맞췄습니다. 길게 위에 여기 이 부분 어깨부터 반듯하게 잡고는 시접을 끝부분 위치에 이렇게 자릅니다. 반대편, 자, 어깨 이 부분을 반듯하게 잡고 소매를 이렇게 길게 펼쳐서 이렇게 펼쳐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자, 그래서 어깨 부분을 이렇게 들고는 끝까지 맞춰 봅니다. 사분의 일 정도 길면 됩니다. 이렇게 어깨를 손을 넣고 이렇게 잡고 요 길이가 사분의 일 길면 됩니다. 지금은 됐습니다. 이렇게 사분의 일 정도 길게 됐으니까, 자, 미싱으로 가서, 자, 라인에 맞춰서 소매하고 안감 고정을 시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반대편 같은 라인끼리 맞춰서, 안 그러면 소매가 꼬여 버립니다. 여기도 좀 더 받고, 한쪽 소매 숨구멍으로 통해서 이렇게 빼냅니다. 두 쪽 숨구멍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쪽만 하고 그쪽으로 빼내서 마무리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라인끼리, 안감하고 라인끼리 맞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자, 고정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 부분, 요 라인 부분, 여기도 미싱으로 고정을 합니다.
자, 이 부분도 이렇게 미싱으로 고정을 합니다. 특이한 게 이 점프를 틀어 보니까 고정이 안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솔기 이 부분을 이렇게 맞잡아서 안감을 약간 여유있게 해서 이 부분도 고정시킵니다. 그래야지 안감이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자, 반대편 이런 과정을 꼭 해줘야 됩니다. 반대편 여기도 자, 안되면 이렇게 날라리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끝을 안감을 잡고 일자로 같이 놨을 때 안감을 약간 여유있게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고정을 시킵니다. 자, 반대 소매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반대 소매 왔습니다. 자, 접혔는 이 부분에 편하게 놓고 이렇게 고정. 또 여기 반대 소매도 반대 이 부분 라인 쪽에도 잡고 고정. 이 단을 고정시키는 게 안감하고, 자, 그리고
여러분.
자, 그리고 라인 따라 조금 올라가서 이렇게 안감하고 몸판하고 고정. 반대편도 이렇게 따라 올라가서 날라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이어스를 갖다가 연결해서 붙이는 것을 날라리라 그러는데, 현장에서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약간 여유를 있게 하자는 뜻이죠. 혹시라도 고정시킨 데서 땡김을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 여유 있게, 자, 끝으로 확인을 해 봅니다. 잘 되었는지. 자, 겉을 확인해보고 됐고, 반대편 소매 끝이 편안한가를 확인 꼭 해야 됩니다. 이렇게 안감하고 연결했는 과정에서 자, 여기도 잘 됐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안쪽에 마지막으로 한쪽 숨구멍 이 부분, 이 부분을 막아야 되겠죠. 최대한 조금 더 박아서. 자, 어떤 의류든지 소매 쪽에는 숨구멍은 거진 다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거리를 통해서 마무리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됐고 마무리된 것입니다. 단추는 다시 좀 달아주고, 자, 자 마무리 끝으로 반듯하게 한번 다려줍니다. 또 이렇게 옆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반듯하게. 가죽류는 스팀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자, 반대편. 자, 이렇게 소매가 두 쪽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알마니, 독일에서 구입 오셨다는 알마니 양피가죽 점퍼 소매 수선이 마무리됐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점퍼가. 자, 수고하셨습니다.